많이 팔린다는 건 많은 사람이 만족했다는 뜻이죠. 지금 반응 좋은 제품 3가지만 소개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은근히 찾는 분들이 많고 반응도 꾸준합니다. 2위 제품입니다. 리뷰 수, 평점 모두 안정적인 인기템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누적된 만족도와 활용도 모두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리뷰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실제 구매자 반응이 좋은 것만 남겼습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 보세요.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